이것 버리지 마세요. 알고 보니 최고의 명약, 당뇨 혈압 한방에 잡는 식재료. 지금 주방 쓰레기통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최고 명약을 지금 버리고 계실 겁니다. 수많은 사람이 독이라며 버렸던 이것, 바로 양파 껍질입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고 이 놀라운 비밀을 놓치지 마세요. 버려지는 양파 껍질에 가득한 케르세틴 성분이 핵심입니다. 케르세틴은 강력한 천연 항산화 물질로 최근 미국 농무부 연구에 따르면 이 성분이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낮춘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죠. 양파 속 알맹이보다 껍질에 무려 300배 이상 집중되어 있는 천연 혈관 청소부입니다. 하지만 양파 껍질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이 효능을 100배로 끌어올리는 특급 비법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양파 껍질 명약차입니다. 껍질을 물에 끓이는 간단한 방법이지만 여기에 계피 한 조각을 추가하는 것이 황금 비율입니다. 계피의 폴리페놀이 케르세틴과 만나면 쓴맛은 사라지고 혈당 조절 효능이 극대화됩니다. 당뇨와 혈압, 더 이상 무서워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이 버려진 명약을 여러분의 식탁 위에 올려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 뒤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매주 10년 젊게 만드는 비밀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